또이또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짠. 오늘은 사탕수수를 먹어볼 겁니다. 사탕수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사탕수수를 스틱채로 먹는 걸 봤는데 진짜 엄청 맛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딱 봤을 땐 잘 모르겠는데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지 궁금해서 또 도전을 해봅니다. <laughs> 오늘은 다소 이 먹는 방법 때문에 예쁘지 않은 장면들이 나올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냉동돼서 왔기 때문에 냉동 보관한 이 상태로는 잘 안 뜯기고요. 이렇게 얼어져 있어요. 이 상태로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약간의 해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이 조명 때문에 되게 빨리 녹아요. 그래서 조금 녹은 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만 껍질을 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와, 달아요. 되게 달아요. 되게 단데 진짜 맛있게 달아요. 완전 맛있다. 이 마디 있는 데가 잘 안 뜯겨요. 여기가 잘 안 돼요.
완전 맛있겠죠? 아, 만신창이 진짜. 아, 맛있는 거 먹기 힘드네요. 맛있어요. 아, 내 이빨이 약한 편인가? 아, 왜 나 잘 안 뜯기죠? 진짜 쉬운 줄 알았어요. 근데 쉽지 않네요. 이렇게 봤을 때도 되게 그냥 앙깡깡 먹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턱이 아파요. 근데 턱은 아픈데 너무 맛있어. 이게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열심히 아프게 하고 나면 이 맛있는 스틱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냉장고에 보관한 게 있더라고요. 저희 집 냉장고가 되게 작아서 냉동실에 이게 다 안 들어가요. 냉동실 아래 칸을 꽉 채웠는데도 그게 안 돼가지고 제가 냉장고에 몇 개 넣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근데 좀 달라요. 얘 냉장고에 있던 거는 지금 약간 마른 장작 같아졌어요. 겉에가 표면이 아예 다 말라버린 느낌? 얘 그냥 나무 같네요. 아, 아파. 아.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또 다 됐어요.
이게 맛이 어떤 거냐면 단데, 그러니까 식혜예요, 식혜. 그냥 저는 딱 진짜 먹자마자 식혜가 생각났어. 되게 맛있는 식혜 있죠? 맛있는 식혜. 난 다른 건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얘 그냥 식혜 같아, 식혜. 저 식혜 광이거든요. 이 국물 한 방울까지는 너무 맛있어. 이게 뭔가 열심히 일하고 월급 받는 느낌? 막 진짜 한 달 빡시게 일하고, 월급 받는 느낌이에요. 힘들고 막 턱 아프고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근데 진짜 맛은 있어요. 너무 맛있어. 응. 턱이 말이네요. 턱이 좀 많이 아프네요. 하지만 다 먹고 갈 거예요. 맛있어. 좀 뜯기는 좀 잘 뜯어져요. 그리고 얘가 지금 바깥이 말라가지고 약간 이렇게 말라서 부서지는 느낌이 약간 있거든요. <laughs> 얘 완전 시원하고 지금 얘는 좀 미지근해요. 시원한 게 진짜 한 두 배는 맛있는 것 같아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훨씬. 근데 이건 뱉을 때 이게 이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막 이런 부스러기들이 자꾸 입안에 남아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거북하지 않아요. 이렇게 막 입에 막 잔여물 남아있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런 분들은 이렇게 통으로 먹지 말고 즙으로 짜 드셔야 되겠죠. 즙 짜는 기계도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두 개 해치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그토록 너무 궁금해하고 먹어보고 싶었던 사탕수수 먹어봤거든요.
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구입하실 때 검색하실 때는 사탕수수라고 검색하시면 안 나와요. 뭐 원당 뭐 이런 것만 나오거든요. 이 상태로 구매를 하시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사탕수수 스틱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판매처가 나와요. 뭐 저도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구매 방식 자체가 작은 규모는 없더라고요. 10kg씩 구매가 가능해요. <laughs> 10kg 진짜 엄청 많거든요. 요만한 아이스박스에 가득 담겨져 왔어요. 근데 냉동으로 와요. 냉동으로. 냉동으로 오고 그걸 해동시켜서 먹으면 돼요. 근데 보관도 냉동으로 하셔야 되니까 우리 집에는 냉동 보관할 데가 많이 없다 그러면은 구입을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냉장 보관해 놓으니까 끝에 부분이 말라가지고 이런 겉 표면 부분이 말라서 썩 그닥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요거 혹시 바깥에 두시거나 장시간 이대로 두시면 안 돼요. 저희 남자친구가 먹어보라고 요거를 봉지에 되게 대충 싸가지고 가지고 갔었거든요. 그거를 바로 먹지 않고 그냥 차 안에 넣고 그냥 다녔는데 이제 거기 요즘 좀 날씨 좀 따뜻하잖아요. 오, 얘 상하더라고요. 쉬더라고요. 그러니까 보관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냥 말씀드리고요. 진짜 맛있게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맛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최고예요. 달아요. 되게 맛있게 달아요. 내년 여름에 또 사 먹고 싶어질 것 같아요. 스틱채로 이 껍질을 다 까가지고 그냥 이렇게 베어 물어서 먹는 거 이빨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안 되실 것 같고 턱도 좀 아파요. 그리고 제가 칼로 이렇게 썰어보려고 했는데 칼도 안 들어가요. 다칠 것 같아서 사실 엄두를 못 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적당한 사이즈로 자르고 이런 것도 잘 못하겠어가지고 그거는 좀 어렵고 그냥 이 스틱채로 보관했다가 <laughs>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마치 약간 과일 먹는 느낌? 과일을 그냥 생으로 먹는 느낌? 딱 그래요. 오늘 제가 약간 다소 야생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렸죠. 예쁘지 않은 모습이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잘 봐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또 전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 전 또 다음 리뷰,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아, 턱이 아파. 턱이 아프네요. <laughs> 근데 맛있어. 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턱이 아파서 못 먹겠어요. 내일 먹어야겠다. <laughs>